남부 법원에 와 있습니다.
네.
예. 오늘 무슨 일이죠?
어, 잘 아시죠? <laughs> 오늘 우리 또 양한 씨, 어, 그 건물 철거, 퇴거 어, 사건의 항소심 재판이 열려서 어, 오늘 왔는데, 어, 지난번 그 재판 이제 그 요약을 좀 해드리면, 어, 지난번 음, 한참 전에 이제 변론이 종결되고 관련 사건을 좀 보기 위해서 어, 좀 추정된 상태였는데, 어, 그 사이에 또 뭐 그 기준금리 이런 부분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어, 우리가 어, 청구 취지를 새로 감정을 하고 또 청구 취지를 어, 그 증액하고 어, 하는 그런 있었지 않습니까, 과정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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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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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그 과정 끝에 어, 그 어, 재판이 뭐 아직은 관련 사건이 그 선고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어, 그렇죠.
음. 안 났습니다. 예. 가정법원이 아직 안 났죠. 예.
어, 이 사건이 어, 날짜를 잡혀서 어, 왜 그럴까?
음.
어, 궁금하다라고 했더니 어, 이 사건도 알고 보니까 판사님이 바뀌었어요. 아,
아, 그래서 변론이 재개된 거군요. 육 개월 만에.
네.
오 개월 만에.
예, 변론 종결할 때 그 판사님이 어, 선고를 하도록 어, 법에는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제 변론 종결한 이후에 인사이동이 있어서 그 판사님이 다른 데로 가버려서 어, 그 지금 판사님은 선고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음. 음.
어, 그러니까 변론 재개를 일단 해서 어, 선고 그 날짜를 잡았고요.
아. 음.
어, 그렇게 해서 어, 오늘 날짜가 오늘 재판이 열렸는데 어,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다시 어, 추정, 어, 변론은 종결되고 다시 선고 날짜는 추정됐는데 어, 그 이유도 어, 지난번 재판하고 매 마찬가지입니다.
음. 추정된 거죠? 음. 음.
결국은 상대방 변호사가 좀 이렇게 사정을 해서 아, 곧 재판이 마쳐진다.
음.
관련 재판이.
음. 음.
어, 그리고 또 웃긴 게 우리는 뭐 그 사건의 당사자가 아니어서 잘 몰랐는데 어, 또 사정을 들어보니까 그 재판도 재판을 다 했대요.
음. 아, 아, 다 했다.
그죠? 재판을 다 마무리하고 어, 더 할 게 없다고 이제 어, 양쪽 그 대리인이 맞춰달라고 했는데 그 담당 판사가 그 인사이동 때문에 아, 저희들이 판결 쓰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면서 어, 너무 안 마치고 그냥 도망가 버린, 아, 아, 어, 도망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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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laughs> 도망간다 그러면 안 되죠.
우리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아, 아, 아,
아, 도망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재판이 지금 그 사월 달로 이렇게 날짜가 잡힌 그런 상태랍니다.
아. 아, 그 다 판사가, 판사님이 다 바뀌어서 이렇게 잡힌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요번에는 가정법원이,
사월 달에는 재판을 마칠 거다. 어, 왜냐면 양쪽 변호사가 더 할 게 없다라고 하면은 어, 별다른 특별한 거 없으면은 마치거든요.
아, 음, 음,
마치면은 한 오월 달 정도에는 선고가 나지 않을까.
아, 아유, 진짜 오래 걸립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이 정도 이 년 한 뭐 이, 삼 개월 걸립니까?
어, 뭐 재판들마다 이렇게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 정도 걸린다 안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쟁점이 별로 없고 이런 사건들은 뭐 일 년 안에 충분히 마치지만, 어, 이런 이제 관련 사건이 어, 엮여 있을 때는 재판이 오래 가는 경우가 많죠.
음. 어, 야, 제 예상보다 더 오래 걸려서, 아이고, 힘드네요.
예. 음. <laughs> 어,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 결국 우리가 기다리는 사건이 지금 사해행위 사건이지 않습니까?
네, 네,
어, 그래서 사해행위란 게, 어, 우리 양원 씨가 토지 취득한 부분이, 어, 그, 어, 사해행위로서 취소돼야 된다.
음,
그러니까 원상 복귀를 해라.
음,
어, 이전 등기 돌려줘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 사건이 왜 이 사건하고 이제 관련이 있느냐라고 하면은, 어, 우리의 지금 철거 청구는 소유권에 기한 어떤 방해 배제, 이런 논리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어, 그런데 그 소유권이 없어진다.
음, 그렇죠.
상대방이 주장은 그런 거예요. 어, 예, 사행위로서 뒤집어질 거다.
소유권이 나한테 없고, 예, 음,
어, 이렇게 보는데, 근데 문제는 그 지금 그 사행위로 문제되는 그 사건의 그 쟁점이 그, 저, 그 땅 전체가 뭐 사행위로 될 거냐 또는 전체가 사행위가 아니냐 하는 그런, 어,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지분으로 땅에, 어, 땅의 지분이 이제, 어, 어느 정도로 뭐 돌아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도 쟁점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네. 어, 음, 만약에 그 사행이 다라고 나왔을 때, 그, 우리 그 송모 씨 땅이 재산 분할이 반이 됐다.
네. 음, 음, 음.
그러면 제가 반을 뺏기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사건이 이제 그 소유권에 의한 방해 배제 청구인데, 어, 과반수가 넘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십일 퍼센트만 갖고 있어도 철거 청구가 가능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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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어, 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가능합니다.
그렇죠. 예.
예, 가능합니다.
음. 그게 저는 그게 궁금한 게 아니라 사해행위가 성립이 돼야지 지분을 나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사회, 사, 아예 사해행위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어, 그거는 이제 더 말할 여지는 없는 거고, 사해행위인데 그 재산의 그 회복을, 재산 뺏기는 부분을 오십 퍼센트를 돌려줘라.
사해행위가 아니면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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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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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오십 퍼센트만 가지고도 철거가 가능하냐라고 하면은, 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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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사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오십일 퍼센트를 뺏겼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금 미지수긴 하죠. 그게. 예. 그래서, 음, 이 사건은 <laughs> 예, 어, 스스로 좀 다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일이 없잖아요. 사해행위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사행이 날 구석이 있나요?
<laughs> 아, 뭐 없죠.
만약에 음,
뭐 사실은 이게 사행이라는 게 사실 그 어떤, 어, 채무자의 재산 처분 이런 부분에 좀 적극 관여해서, 어, 그런 알고 이제 취득한 그런 경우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정당하게 공인중개사 통해서 계약하고, 어, 또 상대방 변호사도 어, 그 관여를 해가지고 정당한 거래로 생각하고 취득했으니까 사해행위하고는 관련이 없는 사건이긴 합니다.
음, 음. 아, 그렇죠. 음, 음. 그러면 만약에 사행이 나, 나가지고 이 재산 분할로 인해서 어, 토지를 제대로 활용 못하는 사람도 있겠네요.
음. 어, 그렇죠. 이제 예를 들어서 내 돈 다 주고 어, 취득을 했는데 그 사해행위로서 뺏기게 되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그 내하고 매매했던 사람, 매도했던 사람 상대로 그 돈을 돌려달라.
음, 네, 음, 음.
뺏겼으니까.
아, 내 지분만큼 뺏겼으니까, 어, 나는 십억 주고 샀으면, 오, 반을 뺏겼으면, 아,
그렇죠. 반을 뺏겼으면 오억 돌려달라. 이런 재판을 해서 회수를 해야 되는데 그 상대방이 그런 재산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상 피해자가 이제 취득한 사람이 되는 거죠.
음, 아, 그 토지를 잘 취득해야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런 이제 어, 우리가 사행위의 가능성, 특히 이제 채무가 좀 많은 사람, 어, 이런 사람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행입니다.
음, 음.
음.
어, 그냥 막 사면 안 되고 잘 알아보고 사야 되겠네요. 이 사람이 왜 파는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싸게 뭐 시세보다 확연히 싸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그 이유 이런 부분도 좀 물어보고 조사해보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 사행위 가능성이 예, 있게 돼요.
음, 음,
막 채무에 몰리다 보면은 급하게 급하게 싸게 막, 막 넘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 집행을 막기 위해서. 예? 어, 그렇게 된 거죠.
음, 아, 급매 너무 좋아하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어, 이렇게 그 중개사들은 그런 부분을 애써 조금 이렇게 어, 애써 뭐 그 눈 감으려고 하죠.
감추죠. 음,
어, 그냥 아이, 사행까지야 뭐 내가 그런 가능성까지 중개사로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
음,
뭐 그렇게 불운하게 어, 그런 일이 생기면 할 수 없는 거고 내 책임만 면하면 된다.
음, 어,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생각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급매가 왜 그 생기는 거고 어, 그 급매가 왜 나오는 급매로 왜 나오는 건지 또 거기에 따른 아까 이제 후유증 어, 그, 예, 그렇죠.
음, 음, 피해, 뭐, 의식을 못 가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를 안, 안 합니다. 경향이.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좀 법률 자문 받아서 어, 그 부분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죠.
음, 음, 네.
음.
어, 다음 영상은 이 가정법원에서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사월 달에 이제 가정법원, 예, 나오니까 하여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월 중, 사월 중순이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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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